여러분, 아는 맛이 가장 무섭다는 말 들어보셨죠? 오늘은 그 말이 딱 맞는 음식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한적한 도심 속 소박하지만 깊은 맛으로 입소문이 자자한 한촌 설렁탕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고급진 맛은 아닐지 몰라도 매일 먹으라면 이걸 선택할 것 같은 맛. 딱 진한 설렁탕 한 그릇, 그런 존재죠. 옆에 있어서 소중함을 모르지만 없으면 못 사는 그런 맛이랄까요? 이곳의 설렁탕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닙니다. 할아버지 할머니도 알고 부모님도 알고 그리고 나도 아는, 마치 이 맛을 알기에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냥 한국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 맛. 이곳의 설렁탕 맛은 마치 고향의 품처럼 언제나 변함없이 나를 감싸 안아주는 따뜻한 위로입니다. 한촌 설렁탕의 역사는 천구백팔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이 당시 한촌 설렁탕의 창립자는 부천의 중심에서 전통을 지키고자 설렁탕 하나만을 가지고 감미옥이란 상호로 시작했습니다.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곳은 진정한 맛을 찾아 전국을 돌며 최고의 재료를 찾는 여정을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노력은 국물 한 모금에서부터 찰진 맛의 고기 한 점까지 모든 순간에서 진한 풍미가 느껴집니다. 이 설렁탕을 한번 맛본 사람이라면 매 순간이 맛의 절정에 도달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. 한촌 설렁탕을 떠올리면 영화 올드보이의 명장면이 생각납니다. 오대수가 십오 년간의 감금에서 풀려난 후 첫 번째로 먹는 만두, 그 간절한 허기를 채워주는 그 순간의 만족감처럼 한촌 설렁탕의 첫 숟가락을 입에 넣는 순간부터 깊고 진한 국물이 목을 타고 내려가는 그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. 한촌 설렁탕의 국물은 스물네 시간 이상 푹 고아낸 사골과 양지를 기본으로 합니다. 뽀얀 국물 속에 응축된 풍미는 마치 세기의 숯불에 장시간 훈연한 것처럼 자연스럽고 진합니다. 입안에 감돌며 혀를 자극하는 이 국물은 짭짤한 것 같지만 달콤한 끝맛이 더해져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합니다. 진한 국물을 한 모금 마시면 그저 따뜻한 국물 이상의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이 국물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의 심장을 두드리는 리듬과 같은 존재입니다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설렁탕 속에서 만나는 고기들은 말 그대로 입안에서 녹아내립니다. 장조림을 연상케 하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고기는 한 번 씹을 때마다 육즙이 터져나와 입안을 가득 채웁니다. 이 육즙의 홍수는 눈을 감고 음미하면 마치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갈비를 느리게 씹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합니다. 결국 이 모든 맛의 조합이 우리가 한촌 설렁탕을 밥 먹듯이 찾아가는 이유 아니겠습니까? 식사를 마치고 나면 입안 가득한 풍미와 함께 온몸에 따뜻한 기운이 스며듭니다. 한촌 설렁탕은 그저 배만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싹 풀어주고 마음까지 말랑말랑하게 녹여주는 힐링 보양식이죠. 이만 줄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